충선이 아빠.
진영이 아빠.
항상 미안해요, 걔한테는.
충선이 아빠 김용봉.
난 신왕철 아빠 신현기.
이영근입니다. 큰아들이.
저 영우 아버지 되는 사람입니다.
조유섭 아빠. 진영이 아빠. 성함은 김성복. 생각나지요. 그 아들, 딸 만나다가 아들 가졌는데 이번에도 딸이 어떡할까 했는데
네 엄마, 아빠, 동생들한테 신경 써주고 고맙고.
부모로서 이렇게 뭔가를 충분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도 못 해주고 그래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. 아들이라는 것은 어느 누가 바꿀 수도 없는 것이고
크게 뭐 도와주지도 못했고 했는데 그들이 알아서 잘 커가지고.
계속 부족한 게 부모 마음 아닐까요? 죽는 순간까지. 제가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. 계속 부족한 거예요.
너무 엄하게 했던 게 그게 제일 미안하다. 미안해요.
항상 내가 부족하고 항상 미안해요, 걔한테는.
미안하다 참. 모든 것이 부족하고 못 가르치고.